여기는 아마 테스업으로 추정이 됐는데 저런 식으로 스킬을 사용하면은 뭔가 시간과 관련된 능력이라 가지고 요거 누르시고 나서 정확하게 요렇게 따라 치시면은 코드 입력이 완료가 된다라고 합니다. 칼 이펙트 한번 볼까? 오, 뭐야 저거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이펙트가 쌍, 이제 그냥 일반 칼도 이펙트가 쌍날이에요. 여기서 아 인피니티, 뭐야, 인피니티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블레이드볼이 업데이트 되었는데 이번 업데이트 로벅스 없는 무과금 유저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업데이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블레이드볼의 업데이트 테마는 새해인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을 주제로 하는데 사실 일월 달도 거의 다 끝나가는 마당에 얘네가 너무 늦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. 그래서 역시나 이번에도 여러가지 로벅스 아이템 업데이트랑 뭐 여러가지 스킬들 뭐 이런 게 추가가 되었는데, 근데 이번 업데이트가 왜 무과금 분들한테 좋냐? 이제 좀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일단 처음으로 코드가 먼저 출시가 되었는데요. 이제 인게임 왼쪽 위에 보시면은 추가에 그 다음에 코드 입력 요거 누르시고 나서 정확하게 요렇게 따라 치시면은 코드 입력이 완료가 된다라고 합니다. 뭐, 아, 스핀 주는 거구나. 솔직히 이거 유용했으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누르자. 어, 이거 달달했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무과금 분들을 위한 뭐가 추가가 되었냐. 일단 뭐 무료 스핀 얻는 거는 여태까지 한 번씩 있었으니까는 그렇다 치고, 아마 무료 스핀 여기서 쓸 거거든? 아, 여기다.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나 아, 약간 원래 기존에 엄청 어렵게 얻었던 요런 스킬들 있잖아요. 분신의 단고, 포탈, 타이탄 블레이드, 팬텀 이런 것들 현질로만 얻을 수 있던 것도 이렇게 무료로 얻을 수 있게 바뀌었다. 물론 십오 분밖에 없지만 그래도 블레이드볼 뭐 하루에 막 엄청 많이 하는 사람들 많진 않잖아요. 십오 분 동안 간단하게 즐기긴 나쁘지 않지 않은가. 네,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무과금을 위한 이벤트라고 봐야 되나요? 어, 유료 스킬을 좀 푼 거니까 나쁘지 않은데, 예, 진짜는 뭐다? 요거다. 이번에 이제 신규 딱 보니까 뽑기죠? 네, 신규 뽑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. 확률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일반 코인부터 시작해서 스핀, 이모트에다가 최종적으로 영 점 삼오 퍼센트짜리 칼이 있는데 저희 클랜에 이거 뽑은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사실 기대는 안 되고요. 그래서 이제 기존에 여러분들 코인 많지 않습니까? 블레이드볼 하다 보면 쌓이는 코인, 요 코인을 이용해서 뽑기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야, 원래라면은 이거 무조건 현질로 팔았을 텐데. 자, 일단 열 번 뽑기를 한번 돌려볼게요. 아, 요 왼쪽 오른쪽에서 나오는 거구나. 이렇게. 자, 뽑으면은 이게 몇 퍼냐? 오, 한 번에 삼 점 오 퍼가 떠요. 와, 폭발 이펙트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? 이거를 일일이 눌러야 된다라는 거. 네. 한 번에 여러 개 작동이 안 되고요. 일일이 눌러야 됩니다.
아니 여러분들 이거 뽑는 중에 발견했는데 확률표가 약간 이상합니다. 이제 보시면은 칼이 이 점 일오 퍼센트, 그 다음에 벌룬도 지금 오 퍼센트짜리인데 요거 새-, 새로 나온 스핀이 십 퍼센트 되게 잘 나와요. 근데 여기 휠 스핀이 이 퍼센트. 아니 휠 스핀 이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 뭐, 뭐야 이거 뭐가 떴는데 방금? 뭐 사운드 나는데 뭐 별거 없었고요. 확률표가 약간 이상합니다. 네, 확률이 이상하게 책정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얘가 좀 더 귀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무튼 그러면은 무과금을 위한 걸 봤으면 이제 과금러분들 위한 거 봐야겠죠. 뭐 이거는 워낙 많으니까 이 신규 칼이 먼저 출시가 되었습니다. 예, 이거는 그냥 매주 나오는데 이번 거는 좀 특-, 특이한 게 기타를 컨셉으로 해서 요렇게 출시가 된 것 같아요. 야, 근데 블레이드볼은 가면 갈수록 뭔가 어, 이펙트가 좀 떡칠이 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, 네, 요-, 요런 현질 패키지 항상 뭐 출시되는 거잖아. 알지 알지. 어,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, 그 다음에 새로운 스킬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아, 뽑기로 뽑아야 돼. 와, 그 와중에 뽑기로 뽑아야 돼가지고 이거 확률 진짜 극악이거든요. 맛만 볼까? 자, 간단하게 뽑아보면은 상자도 한번 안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블레이드볼 공식 유튜브에 이 스킬을 사용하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. 여기는 아마 테스업으로 추정이 됐는데 저런 식으로 스킬을 사용하면은 뭔가 시간과 관련된 능력이라 가지고 시전자 주변에 이렇게 시간에 약간 보호막 같은 게 쳐져서 공이 오면은 느려지고 시전자는 약간 빨라지는 그런 형태의 스킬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생긴 거 보면은 거의 뭐 시간 멈추는 줄 알았는데 약간 네, 서포트형 능력이라는 점. 이 원형 안에 들어온 거는 뭐 공이든 플레이어든 속도가 절반으로 준다라고 하는데, 솔직히 이게 저는 시간 정지 능력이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, 네, 뭐가 많이 썩어 있어가지고 시간이 정지되는 줄 알았지만 그거는 아니었고요. 요건 이제 뽑기이기 때문에 뽑기로 나온 스킬 아시죠? 여러분들 뽑기 엄청 힘든 거. <laughs> 이론상 확률을 여러 번 뚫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뽑으실 분들만 뽑아서 나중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어떤 분이 신규 현질칼을 가지고 계시다 하셔가지고 영상에서 리뷰를 한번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. 오케이, 칼 이펙트 한번 볼까? 오, 뭐야 저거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이펙트가 쌍, 이제 그냥 일반 칼도 이펙트가 쌍날이에요. 여기서 아, 인피니티 뭐야, 인피니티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칼 이펙트가 확실히 멀리서 봐가지고 좀 저렇게 보이긴 하는데 이펙트가 셉니다 저게. 랩처!
약간 뒤로 오케이 엇박하면은 바로 가죠. 네, 요런 식으로 보이게 된다라는 거. 이게 뭐야? 아, 한자도 이렇게 막 써있네. 이렇게 돼 있구나. 이게 지금 얼마짜리지? 아마 사백 로벅짜리일 건데 이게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킬 이펙트 포함하면 가격이 되게 비싸지고요. 요거는 또 천오백 로벅이야. 와. 그리고 뭐 짜잘한 업데이트를 보자면은 이번에 이 스핀 있죠? 요 스핀에서 백 개짜리 벌룬이 뜬다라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요거 한번 돌리는데 네, 삼천 원이 들기 때문에 크게 <laughs> 의미가 없지 않나. 저처럼 이제 막 사십 개씩 쌓아두신 분들은 뭐 하나하나 뽑으면은 뭐 바로 뜨네 노잼 이렇게 <laughs> 될 것 같은데, 이 벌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업데이트에서 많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가지 방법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가지고 뭐 일 일 보상 매일 접속하면 이렇게 조금씩 매우 조금씩 주고요. 네, 무료 리워드 접속을 하고 있으면은 매우 매우 조금씩 줍니다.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조금 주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티끌 모아가지고 태산이 아니라 티끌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. 이렇게 해가지고 배틀 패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새로 출시가 되고요. 배틀 패스에서도 뭐 사십오 개, 오십 개 이렇게 획득이 가능하고 현질을 해야 더 얻을 수 있다라는 거. 와우. 뭐 결국은 아시죠 여러분들? 블레이드볼 업데이트는 뭐다? 현질이기 때문에 이제 무과금 분들은 무과금에서 할 수 있는 영역에서만 즐기고 현질러분들 뽑으실 의향 있으신 분들만 뽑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뭐 요 스킬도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은데 네, 너무 너무 돈 버리는 거야 이거는. 아무튼 오늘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. 유바.